안녕하세요. 어, 카랜드라인입니다. 아, 오늘 입고된 차량 스포츠 쿨맨 차량입니다. 아, 우리 고객님께서 입고시킨 게 아니고, 요거는 이제 영업사원이 판매를 해서 이제 저희 집에서 썬팅하고 이제 블랙박스 undercoating을 입고됐는데요. 어, 뭘 소개 제가 해드리려면, 요번에 이렇게 쿨맨 스포츠 차량에 에, 커스터마이징 순정품이라고 해가지고 삼 단 폴딩 커버를 달고 나왔어요. 롤바랑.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참 이런 걸 어떻게 커스터마이징이라고 해가지고 순정품이라고 해서 고객님들한테 판매를 할 수 있나 참 기가 막혀가지고 한번 제가 찍어봅니다. 이제 그 보여드리는데, 이게 이제 그 달고 나온 거예요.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이걸 갖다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차가 와서 세워놨는데, 지금 요 상태, 이게 또 이제 문을 닫으면 이 안하고 맞지가 않아서 이렇게 문이 벌어져요. 이런 경우, 그러니까 이 장착이 잘 안 되는 거지. 뭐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은 음, 참 너무 제가 <laughs> 열어봤을 때 물이 줄줄줄 흐르고 있어요. 저기 안에서. 제가 한번 이걸 물을 싸보고 보여드릴게요. 아이, 참. 예? 저 안에 물 흐르는 거 보이시죠? 양쪽. 지금 뭐 장마철인데 비가 많이 오니까 그래도 이 안에 플라스틱 저 앞으로는 물이 이제 빠져나가요. 어? 이 커버를 다는 이유는 우리 고객님들이 짐을 실었을 때 비 맞지 않고 젖지 않게, 예, 하기 위해서 이 커버를 씌우는 거고, 요게 이제 철이에요, 철. 보니까. 요게 보니까 백십만 원이더라고, 이게. 이렇게. 철로 다 된 거. 그리고 롤바가 육십오만 원. 그래서 여기 달고 나온 게 백칠십오만 원짜리예요. 근데 지금 이게 이제 에이에스가 안 되잖아요, 에이에스가. 네? 그래서 이제 <laughs> 영업사원이 받아라는데 제가 못 봐주죠. 그래서 이 영업사원이 요거를 에이에스 때문에 회사에 전화했더니 회사에서 네가 저, 저 서비스 되는 데 가서 어, 받아서 고객님한테 전달해줘라. 우리 영업사원이 안 된 게 이거 가지고 회사에다가 암만 얘기를 해도 안 된대. 응? 가서 어, 에이에스를 받아서 고객한테 전달해 주라 해가지고 우리 영업사원이 한 여기서 에이에스 받으려면 백오십 킬로미터를 끌고 가요. 왕복 삼백 킬로미터. 그럼 하루 종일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을 뺏기겠죠. 어? 어떻게 이런 제품을 커스텀마이징이라고 그래, 지금 순정품이라고 그래가지고 파실 수가 있어요. 이거 이건 진짜 양심적으로 이런 제품을 어디서 납품하는지 모르지만은 이건 양심 불량, 양심 불량. 이게 중국산이에요. 응? 국산도 아니고 제품이. 이런 제품을 어떻게 그래 순정품이라고 갖다가, 어? 팔 수가 있냐고. 이게 중국산이면 중국산으로 표기를 해주면 고객님들이 보시고 선택을 안 할 거 아니에요. 어? 당연히 그 저기, 어? 자동차 카탈로그에 순정품 해가지고 놨으니 고객님들이 보고 사진만 보고 마음에 든다고 이제 선택을 하신 건데, 어? 이렇다고 이, 이, 이걸 저 영매는 고객님들한테 갖다 드릴 수가 없으니까 자기가 이제 에이에스를 받아야 돼. 저는 안 해줘요. 그래서 왕복 삼백 킬로미터를 갔다 와야 된대. 어딘지 몰라도. 야, 나 그래서 회사에 얘기해서 반품을 시켜라. 회사에서 반품도 안 해준대. 이게 무슨 배째입니까? 케이지에서 요 인수를 하면서 이런 가격대로 물건 가격을 다 올렸어요. 보니까 납품 가격은 안 올려주고 소비자 가격만 올렸대. 어? 고객을 이제 봉으로 하는 거지, 봉. 예? 차를 잘 만들어서 잘 팔 수 있게 하는 게 그 자동차 회사지. 이런 거는 저희 같은 용품점에서 장착을 잘 하고, 어, 고객님들이 만족스럽게 쓰실 수 있게 해드려야, 어? 고객님들이 저 이 칸이나 스포츠를 많이 구매를 하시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이거 구매하고 싶겠어요, 이거? 어? 다 요새 뭐 포드니 콜로라도니 뭐, 어, 이런 것들 지금 레인저 뭐, 예? 이런 것들을 많이들 고객님들 선택하려는 이유가 이런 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요거는 제가 진짜 이거 뭐, 어? 제 차 같았으면 뭐 벌써 소비자 고발센터 고발을 했겠죠. 이거를 어떻게 그래, 교환도 안 되고 차 오자마자 에이에스를 그래 저기 받으러 삼백 킬로미터를 차를 끌고 갔다 온다는데, 끌고 갔다 오다 사고라도 당하고 돌방에도 맞고 유리라도 깨지고 그 손해는 누가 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순정품 절대, 예, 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꼭 생산하는 곳이 어딘가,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지 아니면 중국산인지 그거를 저 표시를 해줘야 맞는 건데, 그런 걸 없이 그냥 해놓으니까 고객님들이 그냥 아, 순정품이다니까 케이지에서 만, 만들어서 이렇게 장착하는 제품인가 이렇게 보고서 선택을 하시는데, 절대 이런 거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 제가 이걸 나온 그대로, 어, 고객님들이 보시고서 아, 이렇게 하면 물이 이렇게 줄줄줄 흐르는 이런 제품을 그래 어떻게 순정품이라고 그래 이게 제품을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절대 이런 제품을 사시면 안 돼요. 우리 고객님들이 절대 에, 이, 알아보시고 사셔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차를 구매하시기 전에 여기저기 내가 어떤 용도로 쓸 건가, 어떤 제품을 다리야 후회하지 않고, 어, 편리하게 쓸 수 있나 이걸 생각을 하셔서 구매하시기를, 어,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카랜드나인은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입장에 서서 고객님들이 물건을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 그런 제품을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님들 보시고서 궁금한 점 있으면 항상 뭐 시간 개의치 마시고 전화 주세요. 그럼 제가 제품에 대해서 알고 있는 데까지는 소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여간 이렇게 항상 저희 그 카랜드라인 시청해 주신 고객님들께 감사드리고요. 저희 카랜드라인은 우리 고객님들이 쓰시는 제품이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어, 내방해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카랜드라인 시청해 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